자, 수박의 나는 전설이다. Let's go! 자, 우리 10분간 공격 없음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군요.
오랜만이네요.
그러네요. 자, 최신 빨무 모드입니다, 여러분들. 나 하고 싶은 게 생각났다. 아, 프로토스 아까, 아씨. 프로토스 그거 존나 좋아하겠네. 분열기인가?
어? 아, 테란이구나.
야, 돈 뭐 존나 빨리 캐!
잠깐만. 벌써 5천이. 아니, 많이.
야, 이건 프로토스가 유리할 것 같다. 아, 저거도, 아, 아니다.
네.
저거도 유리하려나? 땡땡땡땡땡.
순간 건설로봇 욕한 것 같은데.
응?
순간 건설로봇이 욕한 것 같아요, 느낌상.
무슨 욕을 해?
시읍 비욕.
응?
뭐라는 거야?
<laughs>
아, 연대까지 가스를 안 캐고 있었네.
일단 뭐, 그런 다 해놓지 뭐. 자, 10분간 우리는 공격하기 없음이라는 규칙을 정해놨습니다. 게임 시간 10분간입니다. 빨무에서 생각하기 다 나름이잖아. 근데 나는 내가 저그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그가 되게 유리한 것 같지 않냐?
네.
hatchery 존나 많이 지어놓으면? 아닌가? 꼭 그렇다고 할 순 없나?
그렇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아, 이거 맵 만든 새끼 쓰레기네. 이거 바퀴 저것도 없네. 업글도 공허유산인데 씨발 맵만 공허유산이지 이름만. 뭐야 이거?
럴커요?
아니 바퀴 업글이 없어.
장복 이동 같은 거요?
아니 그거 말고 바퀴 진화하는 거.
그거 바퀴한테 있을걸요?
저기 건물에서 업글하는 거 아니야?
아닐걸요?
건물에서 업글한 다음에 하는 거 아닌가?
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한 바퀴 한번 봐보세요.
한번 가보자. 일단 만약에 제대로 업데이트를 안 한 거면 제가 짜증을 더 낼 거고, 제대로 업데이트가 돼 있으니까 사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빨리 되는 거지? 왕눈이 안 치우면 쳐들어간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가 막 쳐들어가면 분명히 또 수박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명씩 쳐들어갑시다.
네.
잠깐만, 선빵? 어허, 이렇게 된다면 우리도 가만히 있을 필요는 없죠. 갑시다, 우리.
어? 유닛이 없는데?
네, 앞에 있는 거만 정리하겠다는 건가?
그럼 우리도 여기 있는 것만 정리하지 뭐.
실수로 나갔네요. 음.
날 때만 서두르지 말아요. 서두르지 말아요. 우리가 함께 있어요. 모든 맵 핵처리화. <clears throat> 자, 일단 5분밖에 안 됐어?
네.
1라운드 누가 갈래? 나는 2라운드 때 가고 싶어.
저는 아직 유닛이 없어서.
저도 아직.
뭐야, 유닛 이렇게 안 뽑아. 가자. 우후, 목쪽이야! 우후! 우후!
플로리아, 플로리아, 플로리아. 유리 존나 많아, 이 새끼!
아, 식충! 아, 렉.
신충 됐어요! 플로리아, 플로리아, 플로리아. 고구마 폭격, 고구마 폭격. 오, 이 새끼 존나 뭐야, 이거. 더러워. 병균 같아. 죽여. 폭격하라, 블로리!
아, 모녀형이 첫 번째신가요?
네, 제가 첫 번째 가겠습니다. 간다! Let's go! 자, 라운드 1, 모뇨모뇨. 울트라가 세졌다는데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어디선가 렉이.
그래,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내렉은 아니거든. 아니, 적군이 공중을 간다면 난 그럼 지상을 가겠어. 이게 폭격하는 거 데미지 건물에는 안 들어가지.
폭격, 글쎄요?
궤멸충.
안 해봤어.
야, 궤멸충 이거 근데 데미지 존나 세다. 20이야.
오.
모녀형이 다 끝내시겠네요. 아.
죽이진 않을게. 살려는 드릴게. 건물에 들어갑니까? 어, 들어가네? 살려는 드리겠습니다. 밖에 근데 하늘 공격 못하지.
맹.
자, 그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빠지겠습니다. 와, 울트라 이제 존나 세.
형, 일꾼이. 일꾼이?
허허, 살려는 드릴게.
얘네들이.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 진격하라! 사람 마음은 갈대라더니. 풍선도 살려는 드릴게. 옛말에 그런 말 있죠. 풍선을 하늘 높이 날려버리라고.
<laughs>
뮤탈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지?
자, 이렇게 1라운드가 종료되었고요. 잠시 5분 후에 2라운드 진행되겠습니다. 꼈네, 얘들.
처리해드릴까요?
아닙니다. 풀었습니다. 전에랑 울트라 공격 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옛날에 어땠는데요?
요즘에는 피우 피우 이러는 것 같은데? 내가 유닛 좀 죽여줄 수 있나?
네.
가운데 젤라가 감시탑 대기하고 있습니다. 가드변한테도 쏠 수 있네 이거. 세리머니. 블로리야 블로리야 북쪽 사랑 얘들아 블로리야 블로리야 블로리야. 우리 이런 거 보면 가끔 정신병인 것 같지 않냐? 와. Nuclear launch detected. 춤춰라 얘들아.
<laughs>
춤춰. The round 2. Lucifer Shining. Let's go.
응? 저희 병력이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우리는 얘라고 한다.
한참 멀었네요.
한번 체크해 봅시다. 저글링이 방금 보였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맞네. 와, 존나 세다. 한 번만 빼줍시다.
한 번만.
시간 좀만 줍시다. 야, 근데 이거 존나 멋있어지지 않았냐 이거, 그지?
네.
존나 간지나.
와.
아직 나오는 거 개오래 걸린다.
전엔 빨랐나?
네, 좀 빨랐어요. 한 5분인가? 10분인가 그 정도.
이제
샤냐 죽여줄까?
아니요?
5초겠지, 5분이 아니라.
<laughs> 이 조합을 할 거예요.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2라운드 가기 전에 1.5라운드 가겠습니다.
아, 2.5라운드.
응? 아.
<laughs> 살려주래요.
죽이진 않을 거야. 1.5.
저도 1.5라운드를.
식충 왜 이렇게 세?
씨, 왜 빼지? <laughs> 들어. 식충이 이기는데?
가자.
여기다 가스를 먹여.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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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뭐가 실수야?
몸의 맹독충 보소.
존나 많은데? 일단 1군러시 갑시다. 1.5라운드 가고 그 다음에 2라운드 샤니가. 야, 근데 샤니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컨트롤 잘하면 끝나고 잘 못하면 춤 안 출라나? 안 하네.
야, 오버로드 모습이 좀 바뀐 것 같지 않아? 더 입체적으로 아닌가?
Overlord? 어? 하템! 춤추네요?
해봐.
잠시만요.
하템 춤 원래 추지 않았나?
여기야? 그랬나?
<laughs>
야, 스텝 보소?
다른 것도 있어요, 환호.
나 환호는 처음 봐. 왜 딴 애들은 춤이 없을까?
<laughs> 얘들은 춤 안 춰요. 아, 이거 모여있으니까 와.
아, 맹독충도 나올 때 원래 그냥 나오는데 몸을 비집고 흔들면서 나오네 이젠. 자, 2라운드 갑시다. 시간 너무 많이 줬어요. 자, 2라운드고. 나는 전설이다. 수박이에. 막을 수도 있어. 충분히. 왜 못 막아 이거. 오! 우와! 하지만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을걸? 막겠는데 이거 잘하면? 풍선은 뭐죠? 지나가버린.
아, 미친 커나기 개 힘들어.
와, 저거 뭐야.
왜? 맹독충 존나 많은데? 야, 2라운드 막히겠다 이거.
어, 뭐야, 저거. 잠깐만!
맹독충을 <laughs> 오버, 대군주 다 태웠어요. <laughs>
아,
아, 이거 공중공이 안 돼. 하면 적당히 해야 돼. 컨트롤이 안 된다.
풍선이 되게 입체적으로 바뀌었네. 자, 끝내버립시다.
네.
갑시다. 여기서 내가 내 울트라를 때리면 숨어있는 애들을 때려주겠지? 그지?
그럴걸요?
범위 공격 때문에?
춤? 언춤?
딜은 세다, 이거.
Nuclear Launch 때 갑시다.
아!
파리파리. 다 쏴, 다 쏴, 다 쏴, 다 쏴, 다 쏴. 맵이 부서질 때까지 쏴. 어서, 어서!
샤니야.
어서!
아, 이거 튀기는 줄 몰랐어.
아, 샤니가 다 죽였어.